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챔피언은 미드 미스포츈. 새 시즌 되면서 가장 개사기 챔피언으로 지금 급부상한 챔피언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미스포춘이거든요. 초극딜 방관 원딜 미스포춘이 급부상을 했는데 원딜로 가면 막대가리가 없어가지고 미드로 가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좀 특이점으로 오만이라는 템이 버프를 먹었거든요. 킬을 할 때마다 공격력이 올라가는 뭐 그런 템인데 원래 좀 쓰레기여가지고 아무도 안 쓰다가 말도 안 되게 거의 두 배가량 버프를 했거든요. 이제 유일하게 통계에 잡히는 챔피언 중에 하나가 미스포춘입니다. 궁만 딸깍해도 다 죽여버릴 수 있는 true딜 초극딜 방관 미스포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여따구로 들어주시고요. 제가 만든 눈 아니고 실제로 이렇게 듭니다. 가보도록 하죠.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왜 이러세요? 아! 와! 살다 살다 성공으로 막타를 먹네, 씨.
안녕하세요.
어, 미친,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너무 두꺼워가지고 핑화를 편안하게 받기가 힘드네. 너무 두꺼워. <laughs> 아니면 빨리 밀고. 아. 어? 아! 어! 아! 엥, 까비. 최고인데 그래도? 아니, 어차피 나는 풀든 안 풀든 뒤진다 생각해서 안 풀었는데 좋았구만. 쭉 빼야겠다. 요무가 나오거든. 신발은 바로 안 나오네. 유후. 탈진 잘 쓴 듯? 센데 그래도 생각보다.
안녕하세요.
나도 요무. <laughs> 온 세상이 요무다. 스킬은 큐더블유 이순으로 해줄게요. 탈진 있으니까 이 새끼랑 맞다이 한번 떠도 되겠는데?
우! 이거 먹고 튀어야겠다. 방관 빌드로 가겠습니다. 아니, 오만이 개똥 쓰레기템인데 이번에 버프 먹기도 했고 가장 통계가 있는 애가 얘더라고, 오만 중에. 오. 오우 쉣. 강하다. 뺄게요. 얘가 평큐평이 세긴 하네. 그렇지만 일단은 궁 셔틀이니까 오늘은 오만으로 최대한 에이디를 복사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죽어버려! 아! 사실 안 써도 됐거든? 근데 그냥 쓰고 싶었음. 안 쓰고 그냥 가는 게 좋았지만 멋있으니까. 어디서 암살자라 하지마, 아칼리. 탈진 안 들었으면 죽었다는 게 나 너무 충격인데? <laughs> 이속!
못 지나간다.
그렇지. 뭐야? 이거이지. 아칼리 온다. 튀어야지. 나 에이디 십구 상태야. 미쳤어 나. 와, 뭐야? 딜 존나 세네. 어? 난 여기까지. 되나? 이 새끼 못 잡을 것 같은데? 조졌다. <laughs> 아, 붕붕이 새. 어. 방관! 다음 템은 징수 가주시면 됩니다. 럭키 치명타 터지면은 그냥 뒤지는 거임. 와, 데미지 왜 이래? 데미지 존나 세. 뭐야, 아직 죽어있니? 데미지 잘 넣었고요. 사십팔 원. 어? 죽었어. 잘 있다. 쪽쪽?
응, 하지마 어림도 없지.
잘가. <laughs> 어, 다음 템 뭐가지? 고민되지만 일단은 가겠습니다. 세릴다냐 아니면은 기회냐 고민 중.
아이씨. 오잉? 어? 어, 너무 맛있다. 존나 맛있네? 데미지 왜 이래? 어? <laughs> 아, 형은 안 빼, 임마. 어? 형은 안 빼. 탈진 빨리 반응했으면 괜찮았을 듯? 기회 가야겠다, 차라리. 세릴다는 잘 안 가는 경우도 많네요. 지금 미포 좀 좋은 듯? 공속 빼고 진짜 괜찮은 듯? 어, 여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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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별로 안 세. 이거 터트리고 빨리 와. 아오. 스웨인이 먹었네. 유후. 기회 이제 물관 구. 와, 물관 구, 팔십이다. 일 킬만 관여해봐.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까비. 아칼리 오기만 해, 씹새끼야. 어? 내가 죽일래, 내가 죽일래, 내가 죽일래. 어? 파이크? 어, 그래, 좋아요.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내가 먹으려고 했던 이유가 아기 때문에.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아, 좀 더 앞으로 갈걸. 먹읍시다. <laughs> 삼십칠 스택. 공격력 미쳤다. 원형낙 갈래. <laughs> 와, 방관 구십팔. 미친, 물관이다, 물관. 아오. 야, 이 새끼 괴물이야. 야, 이 씨발, 이 새끼 아, 안 죽어. 저거는 우디르가 잡아, 그냥. 난 저 새끼 못 죽여. 세상이 무너져도 못 죽임, 쟤는. 아, 너 보고 있어. 와, 미친! 존나 세! <laughs> 와, 일 초 맞고 죽었네. <laughs> 이거지. 응? 아! 아! <laughs> 피했... 마음은 피했는데. 징수를 원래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오늘은 뭔가 극한의 물건을 가고 싶어서 그냥 궁 셔틀하러 간다. 아. 후.
오! 후루루루루루루루루. 가자. 어여여? 와, 미친. 이제 궁 줄어든다잉. 어, 가자 가자. 와우! <laughs> 그냥 평큐평 하면 되지. 자, 싸우자. 오? 와, 미친. 또 궁 써야지. 이 씨발 그냥 가. 어. 뭐야? 포탑이 날 너무 많, 너무 세게 때렸어. <laughs> 이거밖에 없네. 방관 백십삼. <laughs> 그리고 이제 원칙의 원형낫 일 킬 하면은 사십사 퍼센트 감소. 근데 이 정도면 이속 나쁘지 않아. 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뭐 죽는 건 어쩔 수 없고 존나 세네 미친. <laughs> 탱커 두 명이 그냥 다 녹아버림. <laughs> 오만으로 공격력 얼마나 올랐지 나? 야, 야, 너희들 와, 와, 여기 피규어 많다. <laughs> 오, 쉣. 나 바로, 나 그게 없는데? 님들 이거 싸우면 지는데? 어? 어? 조졌다. 미친. 야, 근데 오! 아! 치! 끝났네. 오만 공격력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못 봐서 아쉽다. 근데 뭐 미포로 이 정도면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스치면 죽는다. 원딜로 했으면 더 좋았겠네. 아쉽다. 암튼 현재 가장 센 궁을 가진 미포였습니다. 아! 데미지 얼마나 박히는지 제대로 못 봤는데 삼, 사 코어 때가 육천이었거든? 데미지가? 그러면은 육 코어니까 한 궁 만 이천 좀 들어가겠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론상 오 인궁 맞추면 십만. <laughs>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